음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름이 아니라 오늘 촬영을 했는데 <clears throat> 그, 아, 그 우리 팬클럽 자유자재에서 음, 커피차를 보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도환이 형 잠깐 나가 있어봐. 나 <laughs> 지금 저기 그 우리 팬분들이랑 얘기 중이거든. <laughs> 그, 음, 그, 아, 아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? 아, 그 팬, 그 우리 자유자재 팬클럽에서 커피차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그 촬영 복장을 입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얼굴을 이제 그 보여드릴 수 없어가지고 이걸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너무 잘 먹겠습니다. 유세풍 대박 기절초풍 감사합니다. 저의 픽은 대추 생강차 픽했습니다. 엄청 맛있네요, 진짜. 제가 사진은 많이 찍어놨으니까 나중에 방송하고 나면 그때 이제 어 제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태프분들도 너무 어 그 핫도그도 있어가지고 잘 먹겠다고 하시고 다들 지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 도시락도 보내주셨더라고요. 그 소고기 도시락 <laughs> 좋아한다고. 아이고, 그래가지고 싸주셨다고. 그래서 제가 가져왔습니다. 꽃도 가져왔고요. 너무너무 잘 먹겠습니다. 오늘 마침 되게 목도 안 좋고 그랬는데 아, 너무 잘 먹겠습니다. 정말로.
이 지금 효과는 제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. 이 어떤 아름다운 그런 마음을 <laughs> 이렇게 표현해 보았습니다. 저도 얼굴 보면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지금 아직 방영되지 않는 드라마를 촬영 중이어서 음, 음, 곧, 곧, 곧인가? 네, 곧 빨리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잠깐, 아이고, 잠깐. 아이고, 이게 자꾸 내려가네, 이게. 아이고, 아이고, 또 내려가네, 이게. 자유자재 고마워요. 잘, 잘 먹을게요. 진짜로 잘 먹겠습니다. 저도 또, 차, 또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 스태프분들이랑 다 같이 맛있게 먹을게요. 대추생강차 너무 맛있어요. 유세풍 대박기절 초풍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